안녕하세요, 권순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구, 또 맞춘 가구인데요. 저번에 3개 맞춘 거에서 다시 하나가 더 필요해서 이렇게 작업이 됐는데요. 그 나왕 문양의 이제 합판을 사용해서 보통 오꾸메 합판이라고 일본말로는 얘기하더라고요. 보면은 이거 칠은 라카칠인데 유광 라카칠이 아니라 방광, 그러니까 무광도 아니고 유광도 아니고 한 그 중간 정도. 그래서 보통 처음에 칠할 때는 너무 두껍게 칠하지 않고 신나와 그 라카를 한 5대5 정도 처음에 좀 섞어서 묽게 칠한 다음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칠하다 보면 이제 신나가 이제 또 날라가거든요, 점점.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두 번 칠하고 세 번 칠하고, 그럼 점점 이게 진해지거든요. 신나가 자꾸 날라가서. 그래서 요거는 지금 한 7번 정도 칠한 것 같아요, 상판만. 이 옆에 판은, 이 속판하고 이쪽은 한 4번, 3, 4번씩은 칠한 것 같고, 그리고 요거는 원래 칠이, 윗판은 칠이 좀 돼 있어 갖고, 요거는 칠이 안 된 상태에서 칠을 올린 거고, 이렇게 보시면은 신나가 이제 열이나 이제 그런데 좀 약해서 이렇게 놓으면 자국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보통 우레탄 피니시를 선호하는데, 근데 우레탄은 이제 너무 또 정하다 보니까 강도는 좋은데 조금 차가운 맛이 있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봤을 때 라카가 아무래도 그 맛이 좀 따뜻한 맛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칠하고 붙이고 이제 사포질하고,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청사포가 이렇게 있으면은 청사포 뒷면으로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올라오는 면들이 있어요. 그런 걸 정리해 주면 되고, 이런 대로 이제 하면은 이게 까지거든요. 까지면 안 되니까 고운 면으로 해서 좀 말랐을 때 이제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한번 작업을 더 하고 한 번만 더 칠하고 마무리를 할 거예요. 지금도 많이 올라왔죠. 그러니까 이런 선반들은 이제 자재비가 비싼 것보다도 인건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보통 칠해도 뭐 하루 정도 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거 만드는데 반나절, 칠하는데 반나절 이런 거는 품으로 따지면은 칠 한 품, 만드는 거 한 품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받으면 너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꼭 필요하신 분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인테리어 쪽에서 맞춤 가구들은 비싸요. 그래서 기성품을 사서 쓰는 것도 괜찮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또 만들어 놓으면은 이런 맞춤 가구들이 훨씬 저게 자리에도 잘 맞고 그리고 튼튼하고, 이거는 이제 합판 ply수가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ply 정도, 그러니까 12겹 합판이에요. 보니까 짱짱하죠. 이거 옆면이나 같은 합판이라도 요거는 12 ply가 아니죠. 이건 이제 짱짱한 합판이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게 여기다 문도 달 수 있고 서랍도 다 달 수 있거든요. 네, 어쨌거나 다음 시간에는 다른 걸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보통 이거 말고도 멀바우로도 이제 많이 만드는데, 멀바우는 가구가 너무 무겁고 약간 어두운 멀바우 집성이고요. 이게 스프루스 집성인데, 스프루스 18mm로도 가구를 많이 만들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clears throat> 자작나무 합판이거든요. 자작나무로도 만들고, 요건 미송인데, 미송 30mm 집성인데, 30mm는 이제 이런 거 두꺼운 거는 가구를 만들면 이제 둔탁해서 보통 계단재로 많이 쓰고요. 그리고 선반 같은 거 할 때 많이 씁니다. 포화로도 가구를 만들긴 하는데 보통 이런 거 필름 작업할 때는 이제 MD 18mm 이렇게 쓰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판재나 이제 집성목을 만들 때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